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원선 뚝도 정거장이었었던 오늘날의 왕십리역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경성부 전도의 이 기찻길이 바로 경원선 기찻길이 되겠고요. 요 당시에 요 역이 뚝도 정거장이 되겠고, 그 다음 역이 청량리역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당시의 왕십리역의 모습은 오늘날 이렇게 크게 바뀌어서 민자 역사로 전환이 된 오늘날의 왕십리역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왕십리역의 큰 변화 속에 현재 이 국내 최초의 지상 지하 환승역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왕십리역일 뿐만 아니라 이 왕십리역의 변화 과정이 아주 급격하게 이루어져서 1914년 경원선 뚝도 정거장으로부터 출발을 했었던 것이 1978년대에 오게 되면 용산과 광운대 구간에 수도권 전철이 개시가 되었을 때 왕십리역이 되게 됐고요. 1983년도에 지하철 2호선이 이 왕십리역이 개통이 되었고, 1995년 지하철 5호선도 이 왕십리역에서 개통이 되게 됩니다. 그 뒤를 이어서 2012년에 수인 분당선이 또 개통이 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4개 노선이 이렇게 운행이 됐을 뿐만 아니라 현재는 이 GTX가 추가 건설될 예정으로 되어 있어서 이 왕십리역 구간 자체가 아주 복잡한 구간으로, 더더군다나 이 청량리역에서 출발하는 강릉선 KTX 등이 다 이 왕십리역을 관통해서 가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왕십리역과 망우역 구간은 말 그대로 이 병목 현상이 벌어질 정도로 대단히 철도 교통에서도 번잡한 구간에 해당이 되는 것이 왕십리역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1899년에 경인선이 처음 개통이 된 이래로 1905년에 경부선, 서울 부산 간의 경부선이 개통이 되고 1906년에는 경의선이 개통이 되게 됩니다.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 러시아와의 전쟁을 위해서 일본이 이러한 군사적인 목적으로 서둘러서 경부 경의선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어서 경원선의 공사가 1904년에 착수를 했지만 러일 전쟁이 승리를 거두게 되고 더 이상 재원 마련 등의 어려움이 있었다가 1910년에 와서 경원선이 재착수가 되어서 1914년에 경원선이 완공되게 되었던 것이죠. 당시 이 경원선이 개통되었을 때 데라우치 총독이 한 말은 경원선 조선 내지의 부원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가까이 동해 연안과 서해 연안의 물자 여객을 연락하고 나아가 일본과 중국 영토를 연계한다. 이런 목적 속에서 경원선이 개통이 되어서 석탄, 시멘트 등의 광물과 북쪽의 해안 수산자원들이 결국 용산과 연계될 수 있었던 것뿐만 아니라 만주 침략의 하나의 수단으로 쓰여졌던 것이 경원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1919년에 오게 되면 철원역에서부터 이 내금강으로 가는 새로운 노선이 착공이 되는데 바로 이 내금강선이 되겠죠. 그래서 1931년도에 전 구간이 개통이 되면서 금강산 관광이 당일 여행으로 가능해지고 매일 8회 운행이 되게 되면서 결국 이 경원선 구간이 더욱 번잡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던 것이 1950년 한국전쟁으로 남북분단의 결과 경원선이 단절되게 되었고요. 결국 오늘날에 있어서는 결국 경의선, 도라산역에서 서울역까지의 경의선과 가좌역에서 용산역까지의 용산선의 뒤를 이어서 용산역과 청량역 사이의 경원선과 또 청량역에서 지평역까지의 중앙선이 이렇게 연계가 되어서 오늘날에는 경의 중앙선에 이렇게 포함이 된 것이 오늘날 용산 청량역 구간의 경원선이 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왕십리역을 지나는 경의중앙선은 원래 경원선 구간이긴 하지만 통칭하여 경의중앙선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로 수도권 전철 경의중앙선에서 가장 승하차량 인원이 가장 많은 역 1위가 바로 이 왕십리역이 된 것만 보더라도 이 왕십리역이 서울 동부 지역의 이 철도교통에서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찍이 동교가 조성이 되면서 서울 한양의 동쪽에 동교가 조성이 되면서 근교 취락으로 이렇게 발달을 했었던 왕십리 지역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왕십리 지역이 발달을 하던 것이 1938년도에 경성시가지 계획 가로망도에 의해서 이젠 철도교통뿐만 아니라 이런 육상교통로의 중심으로서 떠오르게 됨에 따라서 왕십리의 오늘의 기초가 되게 되었고요. 많은 이렇게 거주 인구가 나타나게 되는 현상을 가져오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35년에 왕십리역의 모습이 되겠고요. 현재의 지금 왕십리역 로타리 부분의 옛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광희문 쪽에서부터 이렇게 흘러왔었던, 그래서 성동교 방향으로 이렇게 도로가 나 있었고 전차길이 구성이 되었었던 당시의 왕십리역의 모습이 되겠고요. 이곳에 전차가 다니던 옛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 1998년도만 하더라도 이 왕십리 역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이런 모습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가까이에는 석탄 하역장이 있는 이런 모습의 왕십리역이 오늘날 이 성동구의 미래를 이끌 4대 핵심 공간으로 이렇게 바뀌어 나가면서 결국 이 왕십리역과 연계를 해서 이 지역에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되어서 결국 성동구 청사와 구의의 성동경찰서 등이 이제 새롭게 여의도와 같은 비즈니스 타운으로 조성이 되면서 왕십리 민자 역사의 복합개발과 또 GTX G선의 개통 등과 함께 이제 왕십리 지역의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지게 되는 그 중심에 일찍이 뚝도 정거장이었었던 왕십리역이 그 중심에 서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왕십리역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